타베스트 레디! 유닛, r e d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유닛, r 디 a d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건물 연결. 유닛, r 디 a d y 핵무기가 발사되었습니다. 건물이 심각한 피해를 받았습니다. 유닛 레디. Okay. 견도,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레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Okay. 유닛이 파괴됐습니다. Harvester moving! Unit ready. Ready to purify the flame.